자, 일 분 카메라 릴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분 동안 자유롭게 재밌는 영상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갑자기요? 아, 이게 뭐예요? 아, 뭐지? 어, 자유롭게 재밌는 영상. 어, 일단 안녕하세요. 어, 이공일팔 슈퍼모델 이세빈입니다. 어, 지금 어, 아, 제가 지금 그 다리 부종 때문에 지금 이거 스타킹을, 압박 스타킹을 하고 있었는데, 아, 뭐지? 이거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저 재미있게 만들려면 음, 뭘 해야 될까요? 음, 아! 저는 여기에 점이 이게 되게 북두칠성 모양으로 생긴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고양이 소리를 되게 진짜 잘 내거든요. 검정 고양이 소리, 약간 그런 느낌? 고양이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laughs> 새끼 고양이도 낼 수 있어요. 유리야, 들어가도 돼? 이거 지금 촬영 갑자기 들어오셨어.
이거 해야 돼요?
어, 너 일 분 동안 약간 좀 네 그거 막 보여줄 거야, 보여줄 거야.
저 소개?
어.
어, 어, 저 파우치, 파우치, 파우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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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리티비의 유리입니다.
유리티비.
<laughs> 저는 파우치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니, 저희가 내가 잡아줄까? 오케이.
아, 언니 저거 안 치웠어요?
어, 어, 맞다. 미안, 이게 하고 치울게.
아유, 어떡해, 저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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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저의 파우치인데요. 어, 제일 먼저 소개할 거는 저는 블러셔를 좋아해서 핑크 색깔 블러셔를 씁니다.
오.
이거는 촬영할 때만 쓰는 쉐딩이고요.
어, 쉐딩도 하는구만.
촬영할 때 <laughs> 얇아 보여야 되니까
나. <laughs> 하긴 턱을 날려야죠.
네, 턱을 날려야죠. 어, 빨리 뭐, 일, 일 분 지난 거 아니죠? 아니, 일 분, 아니, 어, 아니, 안녕하세요.
어, 아, 일단
저 소개 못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저 소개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유정 언니, 유정 언니. 유정 언니 들어가도 돼요.
아, 유정 언니! 화장품 소개하느라 저 소개를 못.
따라라라라.
언니.
빨리 아무 소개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언니, 아,
언니, 언니 너무 쌩얼 아니야 근데?
아,
어떻게?
아, 너무. 아, 안녕하세요.
괜찮아?
지금 이제 짐 이런 거 정리하고 있었고요. 그냥, 어, 짐을 정리하고 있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약간 더러운 거지. 어, 화장대는 굉장히 깨끗해요. 저는 오자마자 화장대부터 먼저 정리를 해요. 가장 제가 아끼는 물건들이 많거든요. 립스틱 바로 시작해볼까?
어, 언니한테 색깔 잘 어울려요. 어, 아, 너무 치명적인 거 아니에요?
아, 언니 립스틱, 립스틱 완전.
자, 쥐.
어때요?
안녕, 유정티비였습니다.
넥스트 선정 언니.
넥스트. 어, 선정이, 선정이 아직 안 찍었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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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씻고 있어요.
선정이.
어, 언니 씻고 있는데 괜찮나?
언니 씻고 있는데?
자.
나 우리 같이 촬영할래요?
뭐야?
언니
빨리 빨리 잡아요.
아, 대박이야.
이게 뭔데?
선정이 지금 씻고 나왔어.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어떡해, 나 너무 쎄울인데? 안녕하세요. 일단 해야지. 안녕하세요. 저 선정티비의 선정입니다. 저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스크팩 하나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에클라셀이라는 마스크팩이에요.
에클라셀 쓰는 거잖아.
언니 유명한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딱 샤워를 하고 난 다음에 스킨 로션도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 바로 딱 바르면은 앰플이 스며들면서 촉촉해지고 다음날 아침까지도 정말 촉촉하고 탄력 있게 그렇게 보충을 해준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벌써부터 앰플이 되게 촉촉해요.
앰플 완전 쫀쫀한데?
촉촉하고 되게 쫀쫀해요. 엄청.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게 그쵸, 그쵸, 그쵸.
우와. 우와.
앰플이 이렇게 늘어나요.
진짜.
저 지금 진짜 막 씻고 나왔거든요. 진짜 막 씻고 나왔는데 이거를 그냥 얹을게요.
제주도에서 쓰기 딱
맞아.
그러니까 여기
완전 완전.
물갈이 때문에 피부에 뾰루지 많이 올랐거든.
너무 그리고 바람 너무 많이 불잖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아,
뾰루지가 갑자기 여기 올라왔어.
응, 맞아.
어 나도 나도 나도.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씩 해드릴게요. 어때요? 좋죠?
오, 좋아.
오, 완전 좋아요.
네, 묶어놓고 해야겠는데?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아, 맞아. 저희 일 분.
<laughs> 비행기 안에
어,
마무리 마무리.
묶어놓고 해야겠는데?
마무리. 여러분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저희는 일 분 카메라 릴레이.
일 분 카메라 릴레이였습니다. 안녕!
다들 팩하고 주무세요.